고통은 왜 우리 삶의 일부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 고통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19세기 독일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를 통하여 이러한 질문들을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쇼펜하우어는 1788년 독일의 상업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부유한 상인이었지만 엄격하고 실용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반면 어머니는 문학적이며 감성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아버지로부터 실질적인 교육과 상업적 세계를 접했지만 예술과 철학에 대한 관심은 어머니로부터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쇼펜하우어를 상인으로 키우기 위해 어릴 적부터 상인 교육을 시켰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교육에 흥미를 느끼지 못했으며 점차 철학과 학문에 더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린 시절 아버지의 갑작스런 죽음은 그에게 깊은 충격을 주었고 삶과 죽음의 문제에 대한 숙고를 시작하게 했습니다. 그는 이후 상업적 경로 대신 철학과 학문에 몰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세상을 독특한 방식으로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보고 느끼는 모든 것은 우리의 인식이 만들어낸 표상입니다. 그러나 그 표상의 이면에는 우리가 직접 볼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본질, 즉 의지가 존재합니다. 이 의지는 세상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힘이며 모든 생명체가 살아가도록 충동질하는 근원입니다. 그러나 이 의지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멈출 줄 모르는 욕망을 만들어냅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원하며 그것을 얻지 못하면 고통을 겪습니다. 그렇다면 욕망이 충족되면 행복할까요? 쇼펜하우어는 아니라고 말합니다. 욕망이 충족되면 곧 지루함이 찾아오고 다시 새로운 욕망이 생겨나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이로 인해 우리의 삶은 끝없이 고통과 지루함 사이를 오가는 진자와 같다고 그는 주장했습니다. 그렇다면 고통에서 벗어날 방법은 없을까요? 쇼펜하우어는 이를 극복할 수 있는 몇 가지 길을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술 감상입니다. 그는 특히 음악이 의지를 잠재우고 우리에게 깊은 평화를 줄 수 있는 특별한 힘을 가진다고 보았습니다. 음악은 일상에서 벗어나 우리의 내면을 풍요롭게 해줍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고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예술, 특히 음악을 독특한 방식으로 강조한 철학자였습니다. 두 번째는 동정심과 자비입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을 이해하고 이를 덜어주려는 노력을 통해 우리는 인간 존재의 고통을 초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단순한 도덕적 실천이 아니라 스스로를 구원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욕망을 단절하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는 이러한 태도를 일종의 금욕적 삶으로 설명했습니다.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삶의 고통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고통을 인정하고 그것을 이해하며 극복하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그의 철학은 단순히 비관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기 위한 길을 보여주는 하나의 나침반과도 같습니다. 인생은 고통과 지루함 사이를 오가는 진자와 같다.
이 말은 그의 철학을 가장 잘 요약합니다. 하지만 그는 고통 속에서도 예술과 자비, 그리고 내면의 평화를 통해 새로운 희망을 찾을 수 있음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삶의 고통을 이야기한 비관주의 철학자로 종종 이해되곤 합니다. 하지만 그의 철학은 단순한 비관주의를 넘어 고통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과 삶의 긍정적인 측면을 탐구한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고통만 머물러 있지 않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철학자로서의 고뇌와 몸부림이 드러납니다. 더 좋은 영상과 컨텐츠를 위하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